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아멘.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저녁 예배를 위해서 삼창하고 강사 목사님을 입고 은혜 받기 위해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하시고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고 붙들어 주셔서 3부 예배 아버지 하나님 강사 목사님 세우셨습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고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모든 성도 가운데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256차 세 번째 3시간 저녁 예배를 주님 앞에 함으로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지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찬양하고 우리 목사님, 조영희 목사님 기도해 주셔요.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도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빛나게 하는 땅 위에 죄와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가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이 큰 소리에 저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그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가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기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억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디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